예, 장두식 작가입니다. 예, 여러분은 임영웅 씨 팬이시겠죠? 저 역시도 그 임영웅 가수의 강팬입니다. 그러나 공연하는 데는 못 가봤습니다. 왜냐? 너무나 입장권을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고 또 입장권이 비싼 부분도 있습니다. 예, 그러면은 그 임영웅 가수의 음악적 평가 한 13분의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 예, 첫 번째, 임영웅 씨 무대는 듣는 사람도 숨 죽이고 한 글자 한 글자 새겨 듣게 만드는 굉장한 마력이 있고, 그게 가능한 이유는 가창력이에요. 한음 한음 본인이 크레센도 디크레센도 다 해요. 또 여보할 때는 호흡으로 완전 말하듯이 툭 놓고, 이런 데서 듣는 사람들은 그냥 빠져드는 것 같아요. 미스터 트롯 마스터 조영수 씨의 또 이야기입니다. 탁월한 소리 컨트롤, 형형색색 풍부한 감정선의 소유자임에도 어떠한 노래에서건 최적화된 상태는 기본이다. 네, 이 또 이야기는 포토뮤직 코리아 편집국장 조성진 씨의 또 평가입니다. 고음 처리에 대한 시각 자체도 근본적으로 달라. 또 올릴 때와 내릴 때의 타이밍이 정확하게 알아. 무대 전체를 조망하는 높은 수준의 이해력을 보여 방송 끝난 후 후반 작업 시에도 전혀 손볼 게 없다. KBS 음악감독 장지원 씨의 또 이야기였고요. 처음 듣는 순간부터 오싹함이 들었다. 음정이 너무나도 안정되어 있었기 때문이다. 수십 년 넘게 음악 생활을 하며 여러 가수를 봤지만 임영웅의 음정은 어떤 가수들보다 돋보였다. 대단히 깨끗하며 자신의 감정을 잘 살려 깊은 인상을 받았다. 어느 60대 노부부의 이야기의 그 작곡가 김목경 씨의 또 평가입니다. 테크닉으로도 흠잡을 데가 없는 가창력의 소유자다. 다양한 장르의 소화력을 가졌다. 임영웅은 각 장르의 이해도가 무척 높은 것이다. 한국 대중음악사에서 임영웅이란 존재는 해결하지 못한 걸 했다고 본다. 특히 장르를 좋아하는 소비층이 있듯이 음악을 소비하는 연령대 또한 취향의 한계가 있었다. 그러나 임영웅이 이 모든 것을 해결했다고 본다.
예, 이 이야기도 나가수, 슈퍼스타 K 등 다수를 감독한 음악감독 임형기 씨의 또 이야기 평가였습니다. 임영웅은 노래 자체에 군더더기가 없다. 정말로 깔끔하게 노래한다. 겉멋이 전혀 없고 진정성이 느껴지는 이런 가창. 그래서 느낌이 더 잘 와 닿는다. 임영웅은 턱, 입술, 혀 밸런스가 매우 좋다. 혀의 쓰임이 탁월하니 소리를 가볍게 움켜쥐고 강약 조절을 하며 다채로운 감정선을 극적으로 잘 전달하는 것이다. 그는 데크레센도로 노래하기 때문에 소리가 리듬에 더 잘 달라붙는다. 또 소리가 두꺼우면 평소 음역보다 떨어지기 마련인데 임영웅은 음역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. 대단한 노력파라는 것을 알 수 있게 하는 대목이다. 예, 또한 이 이야기는 거미, 또 희성, 박마마, 목주현 보컬 트레이너 김명기 씨의 평입니다. 임영웅은 소리 밸런스가 좋다. 어떠한 곡에서도 한 곳으로 치우치지 않고 전체적인 그림을 잘 그리며 조화롭게 연출한다. 이러한 그 조망력과 균형감이야말로 임영웅의 빛나는 재능이다. 어떠한 상황, 조건에서도 인조인간같이 느껴질 만큼 실수를 모르고 또 고른 퀄리티를 전해주는 가히 멘탈갑이다. 미국 맨해튼 음대 박사 피아니스트인 조재혁 씨의 평가입니다. 소위 누구 가름이 없는 유일무야, 자신의 목소리 가진 독보적 adult contemporary 팝 가수로 지나치지 않은, 그러나 충분한, 그것은 다름 아닌 또 임영웅 음악을 대하는 사람을 대하는 진정성에서 또 온다고 본다. 대중에게 꾸밈이 없으며 잘난 체 하지 않고 본인의 부족함을 숨기지 않는 성격이 음악에 고스란히 드러나는 것이다. 네, 이런 또 칭찬은 작곡가 윤일상 씨가 또 한 이야기입니다. 임영웅의 목소리와 창법은 한 시대나 유행에 머물지 않으며 우리 가요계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를 또 초월한다. 예, 이렇게 또 그 극찬한 그 분은 호원대 실용음악과 교수 찰리 정 씨의 또 이야기였고요. 예, 임영웅 노래에 울고 웃는 까닭은 고단한 삶을 이무하는 따뜻한 음색, 독보적인 가창력과 전달력 때문, 감정 가인과 기교를 자제하며 쿠세를 경계하는 그 임영웅의 보컬이 천이무봉 수식어가 꼭 들어맞는다. 네, 또 이 이야기는 우리는 왜 임영웅을 사랑하는가의 그 저자 조이 씨의 평가였습니다. 임영웅 가수는 호흡의 힘만으로 힘있는 소리를 만드는 테크닉, 믹스 보이스를 탁월하게 구현한다. 호흡법을 자유자재로 사용하는 덕분에 소리가, 목에서 나오는 소리가 걸리거나 쪼이지 않고 편안하고 아름답게 들립니다. 깊게 마신 한 호흡으로 한 프레이즈에서 고루 분배를 해 물 흐르듯 흘러갑니다. 이 호흡법을 위해 무수한 연습을 거듭했을 겁니다. 소리의 빛깔을 놓고 빼는데도 능숙합니다. 가사를 말하듯이 던지는 레치타티보 등의 기교를 자유자재로 또 사용합니다. 호흡은 가되 빛깔을 빼는 방법으로 변화를 또 꾀합니다. 프로들도 쉽게 구사하기 어려운 기교입니다. 그래서 임영웅 노래는 자꾸 듣고 싶어집니다. 네, 이런 그 평가는 또 성악가 조용갑 씨의 또 이야기였습니다. 가학으로 본 그 임영웅 인기 비결. 첫째, 임영웅은 음 높이의 그 변화와 무관하게 동일한 에너지를 싣고 있음으로 인해서 노래의 어느 부분이든 전해지는 그 감동이 동일한 매력을 가지고 있다. 두 번째, 가사 전달력. 주파수 변동이 2091%, 진폭 변동률이 1679 데시벨이다. 가사가 입에 배일 정도로 정확한 가사 전달을 하고 있다. 셋째, 감정, 전달력, 음성에 실리는 에너지를 부드럽게 또 적게 하면서 노래를 부른다. 특히 고음 부분에 있어서도 음성에 실리는 에너지를 부드럽게 가져감으로써 거부감 없이, 그리고 감정이입을 절제력 있게 극대화 또 시키고 있다. 과거에는 크고 강한 소리를 선호하였다면 이제는 부드럽고 진중하며 잔잔한 소리를 좋아하는 시대로 바뀌었다. 네 번째, 임영웅의 노랫소리 성분은 인간의 가청 주파수 대부분의 소리 그 성분 부분을 잘 갖추고 있다. 다섯 번째는 비언어적인 면, 자신이 부르는 그 노래의 표정으로 몸짓으로 모든 감정을 나타내고 있다. 이런 요소를 모두 갖춘 것도 있지만은 또 본인의 엄청난 노력도 있지 않았을까 또 생각해 본다. 이렇게 또 자세하게 임영웅의 그 음악적 평가를 내려주신 분은 생체 신호 분석 전문가 조동욱 교수입니다. 마지막으로 임영웅의 다양하지만 일관적인 adult contemporary적 음악 성향은 놀랍게도 EDM을 표방한 파격적인 신곡 두어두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난다. 대중음악의 역사가 전통적으로 그 10대들의 취향에 복무해온 방식으로 진화해오는 그 와중에 트렌드한 음악 대중에서 소외된 중장년층은 이제 임영웅이라는 새로운 대형 스타를 통해서 발라드, 트로트, 록, 심지어 EDM을 두루 즐길 수 있는 새로운 대중음악으로 떠오르고 또 있다. 듀오듀오는 발매된 지 단 3시간 만에 멜론 톱 100에서 1위에 올랐다. 덕분에 임영웅은 2023년 멜론 톱 100에서 가장 많이 1위를 한 아티스트에 오르기도 했다. 이런 수치와 의미를 결코 가볍게 봐서는 안 될 것이다. 예, 마지막으로 이 평론을 해주신 분은 음악평론가 김영대 씨의 그 이야기였습니다. 예, 이상과 같이 14분의 그 음악의 그 전문가들에 대한 그 평가를 들어봤고요. 예, 정말 그 임영웅 씨는 이제 존경을 떠나서 아주 그 추앙을 받아야 될 것 같습니다. 또 그리고 임영웅 씨는 앞으로 건강해서 오랜 시간 우리 대중 속에 파묻혀서 같이 우리하고 같은 시대를 살아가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이 내용은 그 네이버에서 제가 발췌를 했습니다. 그러면은 임영웅 씨의 무궁한 발전과 건강을 기원하면서 건행을 세 번 외치겠습니다. 건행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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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